안녕하세요. 영월의 후농부동산입니다. 2차선 도로와 계곡에 접해있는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월의 아름다운 내리 계곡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주택입니다. 주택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228평이고요. 주택은 30평, 창고는 21평입니다. 김삿갓 계곡이 근처에 있고요. 전원주택과 농가주택이 혼재해 있습니다. 보이시는 산이 목우산입니다. 백두대간에서 갈라져 나온 산이죠. 주택은 30평이고요. 방 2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 있고요. 주방, 다용도실, 보일러실, 허가받은 창고가 21평이고요. 매매가는 2억 8천입니다. 집 앞에 있는 내리 계곡입니다. 물이 정말 깨끗해서 속이 훤히 다 보입니다. 주택과 창고를 소개하겠습니다. 주택 앞에 지금 다리 보이시죠? 다리 밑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깨끗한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리도 여기 주인분이 설치하신 것이고요. 상당히 넓고 보기 좋습니다. 뒤에는 목우산이 있고요. 앞에는 내리 계곡입니다. 전형적인 배산 임수고요. 정남향입니다.
창고 앞 주차장 정말 넓죠? 바닥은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21평 창고 내부를 소개하겠습니다. 건축허가 받았고요. 내부 트러스트라든가 판열 상태 정말 양호하고 좋습니다. 그 약재 창고로 사용하기 위해서 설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닥은 에폭시 도장되어 있고요. 전기도 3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내부 배전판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 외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창고 외부는 이렇게 잔디가 잘 깔려 있고요. 집 경계는 돌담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고 옆에 있는 그 경계죠. 주택과 창고 사이 자연석으로 조경이 정말 아름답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창고에서 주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바닥은 시멘트 포장으로 잘 되어 있어서 풀 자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당에 호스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집 뒤에 조그만 텃밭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텃밭에서 먹을 거 해결하시면 됩니다. 집 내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부위가 주방입니다. 식탁과 주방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큰 창으로 되어 있어서 밖에 풍경 보기가 정말 좋습니다. 채광 상태도 정말 좋고요. 지금 보이는 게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겠습니다. 세탁기 설치되어 있고 창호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주방 가구도 정말 튼튼하고 좋습니다. 작은 방과 공용 화장실을 소개하겠습니다.
공용 화장실, 양변기, 세면기, 거울, 창호 설치도 잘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작은 방도 채광 상태 상당히 좋고요. 큰 방 소개하겠습니다. 큰 방도 창호가 잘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 상태 좋고요. 큰 방에서 드레스룸 보겠습니다. 드레스룸 있고요. 부부 욕실을 보겠습니다. 양변기, 세면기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영월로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